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에도 복음이 전해졌다는 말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합니다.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에 갔더니 그 소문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성령이 임했다고 합니다. 자, 이 대목에서 왜 사마리아에 복음이 전했다는 말을 듣고 두 사도가 내려간 것일까요? 사마리아에 복음이 전해지면 안 되는 걸까요? 이전에 유대교는 사마리아 사람들을 천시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교도들과 결혼한 혼혈 민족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아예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복음 전파도 제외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 숫자도 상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베드로와 요한이 내려간 거죠. 이를 볼 때 예수님의 복음이 모든 이들에게 전해진다는 것을 사도들조차 몰랐던 것입니다. 택한 백성들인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이 전해진다고 생각했던 거죠. 하지만 이들의 생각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심지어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은 고정관념을 깨트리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택한 백성이고 다른 이방인들은 멸망의 자식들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는 그것을 무너뜨렸습니다. 신앙은 우리의 고정관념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전통이 중요하지만 잘못된 전통은 우리를 쇠락시키고 맙니다. 전통을 고수하고 지금까지 지켜온 신앙만이 정답이라고 외치는 자들은 결국 사라지게 됩니다. 전통만을 강조하는 교회도 결국 문을 닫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사마, 사마리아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이유가 뭘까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율법만이 최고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잘못된 전통으로 인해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마저도 거부하게 되었고 결국 그들이 멸시하던 사마리아인들에게 복음이 먼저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생긴 온라인 예배도 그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죠. 코로나 이전에는 온라인 예배를 모든 교회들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예배는 교회에 와서 드려야 하는 것이었죠. 하지만 대면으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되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온라인 예배도 예배로 인정하게 된 거죠. 물론 온라인 예배의 한계는 있습니다. 믿음의 교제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세례식도 거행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교회가 온라인 예배도 예배의 한 형태로 인정하게 됐습니다. 큰 교회들은 온라인 구역도 생겨, 생겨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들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게 된 거죠. 이처럼 잘못된 고정관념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 중에 버려야 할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제는 그러한 것들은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변화하지 아니하고 과거만 고수하게 된다면 결국 쇠퇴하게 됩니다. 앞으로 교회의 모습도 많이 바뀔 것입니다. 지방교회는 칠십 세 이상이 성도님들의 팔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십 년, 삼십 년 뒤에는 교회가 문을 닫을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죠. 유럽 교회처럼 교회는 크지만 성도님들이 없어서 교회를 유지할 수 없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결국 많은 교회가 문을 닫게 될 것입니다. 교회가 점점 어려워지니 목회자의 길을 가려는 분들도 자꾸만 줄고 있습니다. 요즘은 신학교가 거의 미달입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사역자들을 구하기가 힘듭니다. 사역자들도 대도시에만 몰려 있습니다. 지방이나 시골은 부교역자를 구하려고 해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럽 교회는 아프리카나 아시아 이주민들이 목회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자국민들은 목회를 하려는 사람들이 점점 줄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힘든 일자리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있듯이 유럽 교회도 목회자가 부족해서 그 자리에 가난한 나라의 외국인들이 있는 거죠. 이와 같은 일들이 한국 교회에도 언젠가는 벌어질 겁니다. 교회가 사라지고 목회자들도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그러니 과거의 한국 교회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과거의 교회 건물이나 예배나 전도 방식만을 고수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처럼 결국 쇠퇴하게 됩니다. 교회의 본질만큼은 절대 변해서는 안 되겠지만 변화되는 세상이나 시대의 흐름에는 교회가 따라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워야 한다고 했죠. 신앙의 순수함은 잃지 않아야 하지만 시대에 뒤처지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순수한 믿음을 소유하면서 세상 사람들보다 더 지혜로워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죠. 자, 그 다음 마술사 시몬의 얘기가 나왔습니다. 마술사 시몬은 마술로 사람들을 속이던 사람인데 사도들의 기도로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고 사도들에게 돈을 주어 자신도 그러한 능력을 갖게 해달라고 합니다. 이에 베드로에게 크게 책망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시몬이 성령이 임하는 능력을 돈을 주고 구했던 이유가 뭘까요? 그 능력으로 사람들의 인기를 얻어내고 돈을 더 벌기 위함일 것입니다. 시몬은 자신의 마술로 먹고 산 사람이죠. 성령이 임하는 것도 마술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는 마술로 더 많은 인기와 부를 누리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돈 주고 그 능력을 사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다가 베드로에게 저주에 가까운 책망을 듣게 되었죠. 그런데 우리들도 시몬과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많은 은사를 구하지만 그 은사를 구하는 이유가 그 은사로 사람들에게 더 인정받고 유명해지고 싶어하기 때문이죠. 이런 자들이 신유의 은사를 구하고 예언의 은사를 구하고 방언 통역의 은사를 구합니다. 그 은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는 게 아니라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려는 거죠. 또한 하나님께 출세와 부를 구하는 자들도 이와 같은 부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출세와 부를 주시면 하나님 위해 살겠다고 합니다. 많은 돈을 벌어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합니다. 십의 이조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도 그 목적이 하나님을 위함인지 나를 위함인지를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출세와 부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영광인 경우가 많습니다. 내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용하려는 거죠. 이것은 시몬이 돈을 주고 성령이 임하는 권세를 사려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정욕으로 잘못 구할 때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겁니다. 응답이 오히려 나를 망치기 때문이죠. 그러니 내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누구를 위함인지를 잘 성찰해 봐야 합니다. 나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은 아닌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하나님 영광이 아닌 내 영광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이런 경우를 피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기도가 바른 기도가 될 겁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도 있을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버려야 할 신앙의 고정관념은 무엇입니까? 나의 기도 제목 가운데 내 욕심이 들어있지는 않은지를 잘 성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욕심과 영광을 위해 잘못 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영광이 아닌 하나님 영광만을 저희 영광만이 저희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